이통장연합회장 서도원입니다. 저희들이 이렇게 와서 울부짖고 애원도 해보고 간절히 간청도 해봤는데 엄태준 시장 및 이천 시민들은 저희들의 이 울부짖음 절규를 절대 들으려고 하지도 않은 이 마음이 어때까지 이웃으로 생각한 여주 시민으로서 너무 울분과 분통함을 터뜨립니다. 그래도 저희 여주 시민은 수정리 화장장이 철회될 때까지 계속 와서 이천시에 와서 울부짖을 겁니다. 여주시는 이천 화장장 최종 부지가 여주시 능서면 경계에 있어 대화와 협력으로 갈등을 해결하고 상생 방안을 함께 논의하길 희망했다. 그동안 많은 반대 입장은 표명함에도 불구하고 이천시는 화장장 시설 부지를 여주시 최접경 지역인 부발읍 수정리로 선정함에 따라 시작된 수개월의 반대 운동이 확산을 넘어 파국에 맞닥뜨리게 되었고 마을 주민과 지자체 간의 원수와 적으로 만들어 놓았다. 이는 명백한 이천시의 책임 회피에 의한 결과이며 이천시는 지금이라도 화장장 설립을 수정리에서 철회하고 이천시가 꼭 필요한 화장시설을 다른 지자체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이천시만의 땅에 설립하기를 강력히 요구한다. 며칠 전 수정리 주민들은 점점 반대 시위가 확산되면서 불안감에 직면하였고 주민 대표와 임원진이 이천시와 추진위의 책임 회피로 인한 고통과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고 호소하며 수정리 마을의 입지 철회를 밝혔다. 그동안 이천시와 추진위는 책임과 의무를 저버리고 모든 비난은 수정리 마을에 받아왔다고 한다. 여주시는 벗처럼 지내온 수정리 김태린 이장과 주민들의 뜻을 환영하고 존경하며 감사함을 표한다. 이천시는 화장장 수정리 마을 입지를 철회로 새로운 방향 설정 등 진행 여부를 여주시와 공유하고 여주시의 강력한 반대 의견을 수렴하여 현명하게 판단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여주시와 이천은 수천 년을 형제처럼 이웃처럼 지내왔으며 앞으로도 후대들도 그렇게 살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대하고 있다. 그러나 이천시는 여주시의 외침을 지속해서 외면해왔다. 뒤에 숨지 말고 여주시민의 절규에 응답하라. 이천시가 결정한 이천 화장장의 입지를 고집한다면 여주시 12만 시민에게 돌이킬 수 없는 불행을 만들게 될 것이며, 그런 상황을 초래한 엄태준 이천시장에게 책임을 묻고 앞으로도 화장장 입지 철회를 막기 위해 가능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마련하고 찾아내 결연히 끝까지 투쟁할 것이다. 이 내용을 엄태준 시장과 이천 시민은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듣고 싶지도 않겠지만 산이 하늘이 듣고 땅이 듣고 천지가 듣습니다. 남한테 아픔을 주면 정말 우리 속담에 인과응보가 있습니다. 꼭 여주 접경지역의 화장장 입지를 꼭 철회해 주실 것을 간절히 부탁드리고, 우리는 끝까지 철회될 때까지 매일 와서 이렇게 집회를 할 것을 맹세합니다. 현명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